지난 육 일 성남시청. 웃으면 복이 와요로 이름을 날린 코미디언 명콤비 원일과 방일수 씨가 맛깔스런 입담을 선보입니다. 공연장에 원로 가수들의 노래가 울려 퍼지고 창극을 비롯한 갖가지 공연이 펼쳐지자 공연을 관람하는 노인들은 잠시 추억에 잠깁니다. 손주뻘 아이들의 재롱잔치에는 얼굴에 웃음이 떠나질 않습니다. 대부분 지병을 앓고 있거나 거동이 불편한 노인들입니다. 성남시 재가장기요양기관협회 주관으로 올해로 두 번째 열린 효도잔치 공연 한마당은 몸이 불편한 어르신들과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정성을 다하는 요양보호사들에게 즐거움을 주기 위해 마련된 행사입니다.
기분이 좋죠. 집에만 만날 이 다 제가 나이가 돼가지고 집에만 있다가 오랜만에 나오니까 기분이 좋죠. 바람 쐬니까.
지난 이천팔 년부터 시행된 장기요양보험제도에 따라 성남시에서는 약 육천여 명의 어르신이 시설 입소와 재가 서비스 등의 장기 요양 혜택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의학의 발달과 함께 점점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어르신 세대의 소외감 증가 등 사회 문제는 갈수록 심화되고 있습니다. 육체의 질병이나 노환으로 지쳐있는 노인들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사회의 따뜻한 관심이라는 것을 이번 행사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YBC 뉴스 윤지연입니다.